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휴대용 듀얼 스크린 모니터 이홈웨이의 엑스피 일사이 피더블유입니다. 그동안 휴대용 모니터들은 하나의 화면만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 제품은 십사 점 이 인치 화면을 어, 이렇게 접어서 두 개로 펼치면 듀얼 디스플레이처럼 쓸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써보면서 얼마나 실용적인지 또 어떤 장점이 있는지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최근에는 제품 구성에 조정이 있어서 터치펜을 기본으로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비닐 패키징이 되어 있어요. 지난번 제품처럼 파우치를 같이 주네요. 어, 이거 좋더라고요. 보호 필름도 네 장을 주네요. 어, 일 번이라고 적힌 게 두 장, 이 번이라고 적힌 게 두 장, 총 보호 필름이 네 장이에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접혀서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니까 어, 각각 하나씩 더 주는 것 같고, 한번 붙이는데 실패를 해도, 어, 더 추가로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터치펜 주지 않아서 또 터치펜 자리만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막혀 있습니다. 액세서리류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들어있고요. C타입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어, 하나만 들어있어야 할 것 같은, 아, 이게 듀얼 스크린이라서 양쪽에 두 개를 연결을 해야 되니까 두 개가 들어있네요. 아, 이거는 전원용 씨투씨 케이블, C타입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A 포트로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충전기 어댑터, C타입 어댑터 들어있고요. 액정 클리너 세트 들어있습니다. 첫인상은 상당히 얇다? 튼튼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두 개가 접혀있는 구조, 그리고 스탠드까지 있기 때문에 두껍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런데 막상 하나하나의 디스플레이를 따져보면 사 점 이 밀리미터의 두께라고 하거든요. 어, 상당히 얇은 두께예요. 그리고 알루미늄 바디라서, 어, 딱 들었을 때 튼튼함이 느껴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묵직한 그런 느낌이에요. 구성품이에요. 엑스피 일사이 피더블유 본체 들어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에서 미니 에이치디엠아이로 되는 케이블 하나, 유에스비 케이블, C타입 전원 케이블, 그리고 씨투씨 데이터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액정 클리너 세트 들어있고 전원 어댑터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새는 전원 어댑터 안 주는 제품들이 많죠. 전원 어댑터 들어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한글화 되어 있는 설명서가 있습니다. 어, 한글 설명서는 장점이에요.
딱 잡아보면 정말 슬림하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디자인은 금속 느낌 바디에 힌지가 가운데 자리 잡고 있거든요. 접었을 때는 얇은 노트북처럼 보이고 펼쳤을 때는 십사 인치 화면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휴대성과 기능성을 모두 잡으려 했다는 느낌이 강해요. 자, 지금 이 모니터를 맥북과 닌텐도 스위치 투하고 연결을 했어요. 해상도는 이오이공 바이 일육팔공 픽셀, 화면 비율은 십오 대 십입니다. 큐에이치디보다 약간 다른 비율이긴 하지만 텍스트 선명도나 아이콘 표현은 확실하게 깔끔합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이라 시야각 확보도 괜찮고요. 옆에서 봐도 색이 크게 틀어지지 않아요. 밝기는 사백 니트, 색 재현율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는 일-, 일반 화질로 틀어놨는데요. 어, 여기서 터치 옵션에서 에이치디알을 적용을 하게 되면 어, 저는 또 에이치디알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데, 어, 이렇게 쨍한 화면의 색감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색감이 절제된 느낌이 아니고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채도로 보이더라고요. 유튜브 영상, 넷플릭스 시청 같은, 어, 이런 콘텐츠를 볼 때에도 괜찮고, 자, 이 위쪽에는 이 맥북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맥북에 있는 모니터 내용들을 맥북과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할 때에도, 어, 글자 가독성도 꽤 괜찮았습니다. 자, 먼저 포트부터 설명을 할게요. 스탠드 안쪽에 보면 이렇게 포트가 총 다섯 개가 있는데 요 밑에 쪽에 있는 세 개가 아래쪽에 있는 메인 화면에 대한 포트예요. 화면을 이렇게 열었을 때 아래쪽을 메인 화면이라고 하고 위쪽을 서브 화면이라고 할게요. 그럼 메인 화면에 있는 포트들이 여기 아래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전원 공급하는 포트, 그리고 C타입으로 연결하는 부분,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자, 요게 메인 화면에 대한 포트들이에요. 이 위쪽에 있는 서브 화면에 대한 포트인데 위쪽은, 어, 전원 공급 단자가 따로 없어요. 전원 여기로 공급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로 전원을 공급을 해도 연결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C타입으로 연결을 하고요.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다섯 개의 포트가 있고요. 여기 반대쪽을 보게 되면 여기 버튼들이 있는데 메뉴 호출 버튼이에요. 메인 화면의 메뉴 호출 버튼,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인데, 어, 요 버튼보다 실제로, 어, 클릭을 더 많이 하게 되죠. 터치가 지원되니까요. 어, 위쪽 화면, 서브 화면에 메뉴를 불러오는 버튼인데 여기도 위아래 버튼이 있고요. 여기도 위쪽도 터치가 가능하니까 실제 이 버튼보다 메뉴만 호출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피 일사이 피더블유는 유에스비-C 포트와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두 가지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는 상하 화면 두 개로 사용을 한다거나 또는 한 화면으로 사용을 하는 시퀀스 모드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여러 가지 기기들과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맥북과 연결을 해볼 거예요. 맥북에 있는 C타입 포트에 어, 데이터 케이블 연결을 하고요. 이 디스플레이에 메인 데이터 케이블 연결하는 C타입 단자 연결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스탠드를 이렇게 세워서 여기다 연결을 하게 되면 케이블이 사이로 이렇게 쏙 들어가기도 해요. 자, 지금 이렇게 어, 맥북과 연결을 했고요. 지금 현재 이 디스플레이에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원 공급은 맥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전원을 또 연결을 해볼 거예요. 전원 따로 연결했고 밝기도 한번 최대로 올려볼게요. 이 두 화면이 복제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어, 하나를 띄워볼게요. 터치가 작동되니까 이렇게 터치도 되는데 지금 위 화면과 아래 화면이 어, 동일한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복제된 화면이거든요. 메뉴 설정에서 미러링 모드, 확장, 시퀀스, 독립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시퀀스 모드로 바꾸게 되면 위아래가 한 세트로 한 화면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전체 화면, 그러면 이렇게 위아래가 한 화면으로 돼 있죠. 이제 분할선이 있는 건 경첩이 있어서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세로로 긴 화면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작업할 때 세로 화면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북과 연결할 때 장점이라면 어, 따로 충전 어댑터를 연결하지 않아도 맥에서 전원을 끌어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위아래 화면을 복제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각각 독립적으로 화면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더 추가적으로 C타입 케이블을 또 따로 연결을 더 해볼게요. 자, 맥에 C타입 케이블을 하나 더 연결을 하고요. 어, 반대쪽을 서브 디스플레이 연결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설정에서 독립을 누르게 되면 트리플 모니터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세 개의 화면을 각각 독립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다음으로 어, 닌텐도 스위치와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닌텐도 스위치와 씨투씨 케이블로 바로 연결되는가가 궁금했었는데 어, 바로 연결은 되지 않네요. 동봉되어 있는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있는데 이걸로 스위치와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스위치와 연결되었습니다. 어, 위 화면은 지금 맥과 연결되어 있어서 맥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래 화면은 닌텐도 스위치 투하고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 투에서 신호를 받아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 스피커가 아래쪽 모니터에만 있어요. 일 와트짜리 스피커가 두 개가 있는데 위쪽은 스피커가 따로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아래쪽에다가 게임 플레이를 하고 이 위에다가는 어, 뭐 공략집을 열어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독립 모드가 가능하니까 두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서 각 화면을 독립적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 화면에는 메모나 공략 사이트를 띄워놓고 아래쪽의 화면에는 게임을 하는 식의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어서 어, 매우 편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폰을 연결을 해볼 거예요. 이 아이폰을 일사이 피더블유 모니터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C타입 단자로 연결을 할 거고요. 위쪽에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C타입 케이블로 아이폰과 연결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작동은 되는데, 어, 분명히 터치 스크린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터치가 먹진 않더라고요. 어, 위에는 어, 스마트폰하고 연결돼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래에는 닌텐도 스위치 투와 독립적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폰과 닌텐도 스위치와도 연결이 되죠. 맥은 화면비를 이렇게 맞춰주니까 관계는 없는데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십육 대 구 비율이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에서 연결을 하게 되면 십오 대 십 비율이라서 살짝 세로로 늘어난 화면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플스파이브와 연결을 할 거예요. 플스파이브와 에이치디엠아이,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을 했고요. 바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결돼서 작동이 됩니다. 또한 이 제품이 가상 키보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키보드 옵션이 있는데 이 키보드 옵션을 켜둔 상태에서 이렇게 손가락 여덟 개를 터치를 하게 되면 가상 키보드가 불러와집니다. 제스처로 손쉽게 가상 키보드를 구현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노트북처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사용이 끝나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아래로 슬라이드를 하게 되면 키보드가 사라집니다. off가 되죠. 다시 불러올 때는 손가락 여덟 개, 슬라이드 두 개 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내장 스피커가 있긴 한데 일 와트 스피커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래쪽 모니터에 연결되는 스피커가 일 와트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휴대용 모니터 스피커 특성상 음질이 대단히 풍부하진 않습니다. 일반 사용에는 괜찮지만 게임 몰입도가 사운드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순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El ritmo me guía, late mi pecho, comienza la fiesta. Nada me frena, la noche está viva. Todo se enciende, la calle me lleva.
자, 그리고 이 제품이 스타일러스 펜이 사용이 가능한데 사천구십육 단계 필압 감지로 정밀한 필기와 스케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 구성에서 스타일러스 펜이 빠져서 제가 따로 테스트를 해볼 수는 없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화면 자체가 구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을 해서 육십 헤르츠보다 부드러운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엑스피 일사이 피더블유. 어, 이 제품 듀얼 구조 덕분에 멀티태스킹은 최강이라고 생각됩니다. 휴대용 모니터라고 하지만, 어, 해상도와 화면 품질도 괜찮고요. 접히는 구조라서 휴대 보관에 용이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홈웨이의 엑스피 일사이 피더블유 듀얼 모니터, 휴대용 듀얼 모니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안녕!